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은 오순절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함께 우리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네 가지를 주로 보게 될 텐데, 첫 번째는 오순절 날의 의미, 두 번째는 오순절 날에 일어난 일, 세 번째는 오순절을 보여주신 이유, 네 번째는 우리가 해야 할 사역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오순절 날의 의미, 오순절 날에 일어난 일, 그리고 오순절을 보여주신 이유, 또 우리가 해야 할 사역, 요 네 가지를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성령님이 이제 오순절 날에 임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순절 날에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다고 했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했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누가는요, 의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표현이 자세해요. 네. 자, 오순절날의 성령의 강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일이 무엇이길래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다루고 있을까요? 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50일째 되는 날에 성령님이 120 문도에게 임했습니다. 오순절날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오순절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절기 축제입니다. 여러분, 봄절기 세계 아십니까? 자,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그 다음에 초여름절기가 바로 오순절이에요. 그리고 가을절기 뭐가 있습니까? 나팔절, 대속죄일, 장막절 이렇게 있죠. 여러분, 절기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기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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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절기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시대를 분별하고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을 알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실절은 뭐예요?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1년 중에 첫 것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날은요, 초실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유월절에 며칠이 지나고 나면 이 절기가 오는데, 올해는 며칠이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찾아보세요. 자, 오순절날은 무엇입니까? 자, 오순절은 초실절 50일 후 밀을 드리는 절기입니다. 1년 중 두 번째 추수인 밀을 드리는 절기인데 하루 동안 축제를 합니다. 자, 이 오순절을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오순절은 추수의 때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어떻게 영혼을 구원하는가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 이후 추수가 시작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서 성령님이 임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자, 너희가 성령을 받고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추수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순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확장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오순절 보이신 두 번째 힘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오순절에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전달합니다. 이때 그 율법은 어디에 새겨집니까? 돌판에 새겨졌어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저버렸어요. 우상을 숭배했고요. 불평했고요. 불만을 했습니다. 말씀을 저버렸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임하실 때는 어떤 거예요? 그 율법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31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성령님이 임하시지 않으면, 그래서 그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기지 않으면 깨달을 수도 우리의 삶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도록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에 그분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도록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뭐예요? 오순절을 보여주신 이유 세 번째는 연합이 일어나게 했다. 하나님이 언어를 하나로 만드셨는데 바벨탑 이후에 흩으셨어요. 그런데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면서 각 사람이 거기에 온 순례자들의 말로 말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연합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일어납니까? 하늘의 언어인 성령의 언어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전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각 사람이 추구하는 방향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에요. 오순절 성령님이 임하시고 난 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물건을 통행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이 거꾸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다 자기 거를 취하려고 막 아둥바둥 하는데 이기적으로 변하는데 오히려 거꾸로 가는 거예요. 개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성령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성령이 없이는 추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이 없이는 율법을 깨달을 수도 마음판에 새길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이는 연합이 일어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좀 약간 전문 용어가 나오는데 여러분 E1, E2, E3 전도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E1은 뭐냐면 같은 종족, 문화, 언어권 사람들한테 전도하는 것을 E1이라고 합니다. 알파벳 E, 1. 그리고 E2 전도는 뭐예요? 같은 종족, 그러나 다른 문화의 사람들한테 복음 전할 때 E2라고 해요. E3는 뭡니까? 다른 종족, 다른 문화, 다른 언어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E3 전도라고 해요. 예수님은 처음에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먼저 제자 삼으셨습니다. E1 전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자, 같은 언어와 문화의 사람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문화권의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도 힘듭니다. 그래서 서로 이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터키 갔을 때 저도 먼저 한국에 있는 청년들을 콜링해서 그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제자 삼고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제자 삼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내 옆 사람, 우리 셀 안에 있는 셀원들 제자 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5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들은 히브리파가 아니라 헬라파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예요. 서로 문화가 틀렸다는 거예요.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왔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갈릴리 사람들은 배우지도 못하고 무식한 사람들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E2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다른 전도입니다. 근데 E3 전도는 뭐예요? 말도 모르고 문화도 모르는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성령이 임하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하고 상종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 바로 E3 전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면 E1, E2, E3 전도가 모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말을 유창하게 하고 문화를 알아도 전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1절 말씀에 그레데인과 아랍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성령님이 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선교이며 전도입니다. 그런데 12절부터 13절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 놀라며 당황하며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며 또 어떤 일은 조롱하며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어떤 이들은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대변하죠. 네, 14절 이후에 대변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저는 이거 보면서 복음을 전할 때 항상 긍정적인 반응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부정적인 반응도 일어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여러분 그 이제 사영리 책자를 여러분께 이제 드렸잖아요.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안에서 복음만을 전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예요. 여러분, 결과까지 여러분 책임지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떤 결과가 나타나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성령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네, 그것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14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이때 3,000명이 회개합니다. 네. 여러분, 무식한 어부가 설교를 했는데 3,000명이 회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는 한마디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첫 번째는 마지막 때에 영을 부으신다고 했는데 그것이 지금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말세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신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는데 너희들이 죽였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베드로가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하니까요. 이렇게 무식한 어부가 이런 놀라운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투와 지식의 설교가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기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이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이 부어져서 주님의 권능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리고 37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성령님을 이제 보기 시작할 때, 성령님을 듣기 시작할 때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성령 받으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을 받아야 눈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변화됩니다. 문화와 환경과 언어가 틀려도 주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교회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교회는요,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교회가 아니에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성령이 임하시는 그 곳이 바로 교회예요. 말씀을 사모해서 매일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열정적으로 매일 기도했고 스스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전도했어요. 자기들이 사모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니까 봉사하고 섬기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감사와 찬양이 넘쳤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초대교회 특징입니다. 여러분, 우리 초대교회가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모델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어떤 모양으로 돼야 돼? 라고 물음표를 던질 때 우리 같은 모습으로 교회가 돼야 된다 라는 그 교회의 모델을 보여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교회를 사모합시다. 결론입니다.
성령으로 이루어진 역사가 뭐예요? 성령으로 이루어진 역사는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령의 예언이 깨달아졌다는 거예요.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사람들에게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냥 변화가 아니에요. 완전 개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기적으로 막 계속 바뀌고 개인주의적으로 바뀌고 있는데 어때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모든 물건을 서로 통역하기 시작해요. 하나님께 다 드리기 시작해요. 날마다 모이고 날마다 모이는데 어떻게 돈을 벌어요? 근데 날마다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모여서 뭐 합니까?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서로 밥 먹고. 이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 여러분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사모가 되십니까? 여러분 이런 공동체를 우리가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예요? 성령으로 이루어진 역사 세 번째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의 사도행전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사도행전이 계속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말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61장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clears throat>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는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기도합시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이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십시오. 성령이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고 우리 셀이 이런 성령의 공동체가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또 이 민족 가운데 이런 교회가 아버지 우죽순으로 일어나게 하십시오. 함께 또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